지난번 금비의 멋진 집이 생겼죠. 실바니안 이 층 하우스가 생겼었는데요. 그런데 금비에게 고민이 있다네요. 아이고마, 집도 좋고 다 좋은디 이웃이 없어가 외로워 죽겠다 아이가. 집도 허허 벌판에 떨렁 하나 있고, 아, 이사를 가야 되나? 이렇게 외로워하는 금비 때문에 나랑나 엄마가 고민을 한 끝에 쿵! 엄마야! 바로 옆집에 불이 들어오는 빨간지붕 이 층 집을 또 가져왔네. 그런데 이번엔 달라요. 요래조래 개조가 되는 이 층 집을 세워볼 거예요.
헐.
그리고 이 집의 진짜 주인인 실바니안 패밀리들이 이사를 올 거예요. 와! 엄마야, 빨리빨리! 와우! 새로운 실바니안 하우스 이 층 집이 아니라 삼 층 집이네. 와! 올해 새로 나온 실바니안 이 층 집은 집을 요렇게 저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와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층에 있던 집을 이 층에 이렇게 끼우고, 짠!
와우.
이제는 정말 이 층 집 같죠? 집을 한 바퀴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띵동띵동. 네, 실바니안 하우스입니다. 이야, 테라스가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열고 나오면 공주님처럼 테라스에 서서 경치를 감상할 수 있고요. 창문도 너무 예뻐요. 여기 불빛 보이시나요? 불빛이 여러 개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스위치를 켜면 응? 불빛! 일 층에 불빛, 그리고 이 층에도 불빛! 너무 안 보인다. 어떡하지? <laughs> 그리고 여기도 전등을 달아줬어요. 어디 갔지 전등? 짠! 너무 점점만 보이는데? 자, 이렇게 불빛이 세 군데 들어옵니다. 하나도 안 보여서 순간 당황했네. <laughs> 오늘 영상에는 엄마 세트, 그리고 언니 세트, 그리고 오빠 세트까지 이렇게 세 개와 멋진 오픈카가 하나 등장할 거예요.
와우.
예쁘게 꾸며볼게요.
빵빵! 어? 누가 왔나? 무기! 우와! 실바니안 빨간 자동차다! 아! 여기서 엄마 토끼, 깡총! 그리고 딸, 아들까지. 근데 아빠는 어딨죠? 아빠는 출장 가셨어요. 아, 그렇군요. 너무 멋진 자동차를 타고 나타난 실바니안 가족. 오늘 이사 왔어요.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 잘 부탁. 아, 너무너무 반가워요. 지금 현재 새 집에 물건들이 많이는 없는데 곧 많이 많이 채워질 예정입니다. 와! 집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직 <laughs> 너무 예쁜 곳에 지금 화장실이 있고요. 공부방이 있고요. 그리고 엄마 냉장고가 있어요. 저 물건 온 게 이게 단가요? 네, <laughs> 아직은. 그리고 너무 멋진 자동차. 우와, 컵 홀더도 있어. 대박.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아까 너무 신났었어. 트렁크도 열려요. 대박. 우와, 엄마, 차 봐라. 차 끝내준다. 우와, 나도 타봐도 되나? 어디? 오, <laughs> 금비도 쏙 들어가네요. 아, 나는 뒷자리에 타야겠다. 그래도 안 보여요. 보여요? 오, 잘 어울리네요. 계세요. 옆집이에요. 계세요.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 옆집 금비라 하는데 예. 어머, 반가워요. 옆집에 도깨비님이 사신다더니 진짜네요. 공주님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얘들아, 이리 와봐. 네, 네. 우와, 도깨비다. 도깨비다. 엄마, 귀여운 것들. 안녕, 나는 금비라 카이. 니네는 누구? 난 언니, 난 남동생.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이사는 다 왔어요? 아니요, 아기들이 안 왔어요. 아, 아기들이요? 네, 저는 집 없는 아기 토끼들을 보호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아기들이 아주 많답니다. 언제 오는데 예? 나랑나 실바니안 시리즈 다음 편에 옵니다. 오! 귀여운 아가들이 도착하면 그때 금비씨도 꼭 보러 오세요. 예, 예, 꼭 보러 올게요. 아, 저도 애기 봐도 돼요? 그럼요. 아, 아, 근데 집이 너무 멋져, 얘. 네, 때로는 삼 층, 때로는 이 층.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아기들도 같이 봐주고 함께 한 집처럼 살아요. 와! 나랑나 실바니안 시리즈 다음 편 아기들이 왔어요. 다음 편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